역행자 백팔십육 쪽. 당신은 인생을 무엇이라 생각하는가? 나는 인생을 일종의 게임으로 본다. 이 책이 역행자의 인생 공략집이라는 컨셉을 갖고 있는 것도 그 때문이다. 다만 인생이라는 게임은 좀 독특하다. 인생 게임은 태어날 때 로그인한 후 죽을 때에야 로그아웃하는 초장기 게임이다. 중간에 마음대로 그만둘 수도 없고 갑자기 팀을 바꿀 수도 없다. 누군가 초반에 크게 성공하는 것 같다가도 몇십 년 후엔 완전히 망하기도 한다. 나처럼 그 반대인 경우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재미있고 그래서 어렵다. 초장기 게임이 인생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다. 주변의 다른 게이머들과 끊임없이 무언가를 주고받으면서 게임을 계속해 나가야 한다는 것이다. 또 어느 한쪽이 다른 한쪽의 것을 일방적으로 빼앗는 것이 아니라 경우에 따라 둘 다 윈윈하기도 하고 때론 둘 다 망하기도 한다는 점도 특징이다. 이런 게임은 논제로섬 반복 게임이라 불린다. 쉽게 말해서 상대와 나의 게임 결과가 어떻게 될지 당장 알기 힘든 길고 복잡한 게임이라는 뜻이다. 인생을 살면서 늘 의사결정이 어렵다. 결과를 확실히 알 수가 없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기보 이론과 함께 말하고 싶은 것이 바로 인생은 확률 게임이라는 점이다. 확률 게임 이론은 매 순간 역행자가 올바른 선택을 하게 해주는 도구이다. 인생도 마찬가지다. 남들보다 아주 조금이라도 의사결정력이 높으면 인생에서 내려야 할 수백 번의 의사결정에서 좋은 선택을 할 확률이 높아진다. 그리고 반복적으로 의사결정을 잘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는 하늘과 땅처럼 벌어지게 된다. 단 오 퍼센트만이라도 남들보다 좋은 결정을 할 수만 있다면 그 인생은 성공으로 향할 수밖에 없다. 인생은 끝없는 반복 게임이기 때문이다. 스물일곱 살 때 형 친구들과 포커를 쳤다. 포커를 치던 첫날 형들에게 큰 패배를 경험했다. 수학여행에서 친구들과 쳤을 땐 내가 다 이기곤 했는데 치욕적인 패배였다. 자존심에 상처를 입은 나는 경쟁심에 불타 도서관에서 포커 관련 책을 세 권 봤다. 어린 시절 친구들과 게임을 할 때 몰래 공략집을 봤던 것처럼 또 공략집을 공부했다. 그러고 나서 형들과 다시 붙었고 당연히 이겨버렸다. 형들은 포커를 오 년 넘게 치던 사람들인데 초짜인 내가 이긴 것이다.
책의 위력을 실감할 수 있었다. 비결은 뭘까? 간단하다. 감정을 개입시키지 않고 포커 지식에 입각해 확률로만 상황을 바라본 것이 승리의 비결이었다. 예를 들어 보겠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포커를 할 때 다음과 같은 실수를 저지른다. 인생에서 실수를 하는 패턴과 매우 비슷하다. 괜히 사람들에게 쪽팔리기 싫어서 상대 코를 납작하게 만들려고 베팅을 끝까지 해버린다. 이 판을 이기면 돈을 크게 딴다는 것만 생각하고 잘 될 것만 같은 상상에 휩싸인다. 안 될 경우를 상상하지 않는다. 내가 지금까지 계속 졌으니까 이번에는 이길 거야 라고 착각한다. 여러 번 지고 화가 나서 이성적으로 확률을 계산하지 않은 채 감만 믿고 베팅한다. 어떤가? 우리가 늘 잘못된 판단을 할 때와 비슷하다. 형들이 이런 감정에 휩싸여 잘못된 베팅을 할 때 나는 전체 패를 보며 확률만 계산했다. 예를 들어 승률이 오십오 퍼센트 정도라면 그냥 베팅을 한다. 확률상 당연히 상대가 이길 때도 많다. 만약 지더라도 나는 동의하지 않는다. 난 잘 베팅했어 라고 생각한다. 이기더라도 크게 좋아하지 않는다. 그냥 내가 냉정하게 베팅한 것을 칭찬하면서 마인드를 다잡을 뿐이다. 그러면 나머지는 시간이 해결해준다. 카지노가 겨우 영 점 일 퍼센트 앞에서는 승률로 큰 돈을 벌듯이 나 역시 작은 차이지만 조금씩 앞서 나갈 수밖에 없다. 내가 왜 갑자기 포커 얘기를 했을까? 인생도 똑같기 때문이다. 우리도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마다 분노, 소망, 자존심, 본능의 방해를 받는다. 인간은 사실상 동물에 가깝다. 매우 감정적이다. 인간이 미래를 계산하는 뇌를 갖게 된 지는 얼마 안 됐다. 특히 급박한 위기 상황일 때 원시의 유전자는 감정적인 행동을 부추긴다. 예를 들어 주식장이 폭락하는 상황이라고 하자 이성의 뇌는 이때만 버티면 돼, 기다려 하고 말한다. 하지만 그보다 강하게 파충류의 뇌가 명령을 내린다. 야, 지금 팔지 않으면 인생 망해. 빨리 팔아. 그리고 결과는 늘 우리가 겪는 대로다. 주식창을 보지 않고 신경을 끄는 게 맞는다는 걸 알면서도 우리는 기어이 손절말을 한 후에 두고두고 후회할 것이다. 인생도 이성적으로 결정해야 결국 승리한다. 내가 앞에서 자의식을 해체하고 뇌를 최적화해야 한다고 강조한 것도 그 때문이다.
우리 유전자는 손실에 유난히 민감하여 반응하도록 세팅돼 있다. 그런 클로지 때문에 잘못된 판단을 하지 않도록 자신을 냉정히 돌아봐야 한다. 인간의 뇌로 파충류의 뇌, 포유류의 뇌를 억눌러야 한다. 인생이란 끊임없는 선택과 결정의 연속이기 때문이다. 인생에서 확률 게임의 예시는 수없이 들 수 있다. 나는 자퇴하기 전까지 이 년간 투투 전략으로 책 읽기와 글쓰기만 했다. 이 행위가 토익 공부보다 취업 공부, 공부와 학과 공부보다 기대값이 높다고 생각했다. 모두 자수성가한 사람들은 이 두 가지 행위가 뇌를 복리로 발전시킨다는 방법으로 생각했다. 물론 항상 주변 사람들이 왜 토익 공부 안 하고 책만 읽느냐고 물을 때마다 불안했다. 하지만 나는 확률에 베팅하기로 했고 결국 책을 읽기 시작한 지 사 년 만인 이십오 세 때 친구와 함께 월 삼천만 원씩 벌어들일 수 있었다. 확률 게임을 통해 본능을 역행한 결과이다. 유튜브를 시작할 당시 걱정이 많았다. 악플러들의 조작된 정보에 의해 회사에 대해 안 좋은 소문이 나면 어쩌지? 나는 직원들을 평생 책임져야 하는데 내가 이룬 모든 것이 저격으로 인해 무너지면 어쩌지? 하지만 아무리 계산해도 유튜브를 시작하면 손실보다 이득이 훨씬 컸다. 내 계산대로 유튜브 덕분에 나와 비슷한 성향의 사람들을 모두 만날 수 있었고 한 차원 높은 리그에 진입하게 되었으며 작은 기업의 수많은 인재가 몰리는 이익을 얻었다. 본능적 두려움이 유전자의 오작동임을 이해하고 확률 게임에 베팅한 것이다.